비행기에서 산소 마스크를 착용할 때는 늘 이렇게 안내합니다. 먼저 당신이 마스크를 쓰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도우세요. 왜일까요? 그건 내가 먼저 건강해야, 내가 먼저 숨 쉴 수 있어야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먼저 행복해야 누군가를 진심으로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평생 착하게 살아왔지만 그 착함 때문에 결국 자신의 인생을 잃어버린 사람의 이야기. 놀라운 건 그 사람이 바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는데 화를 내지 못하고 오히려 괜찮다고 말한 적이요. 분명히 잘못한 건 상대방인데 왜 내가 먼저 사과해야 하나 싶으면서도 결국 고개를 숙인 적이요. 내 마음은 무너지고 있는데 겉으로는 여전히 미소를 지어야 했던 그 순간들 말입니다. 만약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는 해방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릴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만 착한 사람 노릇 그만두셔도 됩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상처 준 사람과 반드시 화해해야 한다고 배웠을까요? 누가 우리에게 모든 관계를 다 지켜야 한다고 가르쳤을까요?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을 살아오며 우리는 참 많은 가면을 써왔습니다. 직장에서는 좋은 동료라는 가면을, 가족 모임에서는 이해심 많은 어른이라는 가면을, 친구들 사이에서는 항상 배려하는 사람이라는 가면을 말입니다. 그런데 그 가면들이 우리 얼굴에 너무 오래 붙어 있어서 이제는 진짜 내 표정이 무엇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문득 거울을 보면 낯선 얼굴이 보입니다. 웃고 있는 건지 억지로 웃는 건지 구분이 안 됩니다. 언제부터인가 진짜 내 마음이 어떤지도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면을 너무 오래 쓰고 산 사람의 모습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합니다. 어른이라면 참아야 한다고, 나이가 들수록 포용력이 있어야 한다고, 화해할 줄 알아야 성숙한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특히 우리 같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에게는 더욱 큰 기대가 따릅니다. 젊은 사람들보다 더 이해심이 있어야 하고, 더 관대해야 하고, 더 먼저 양보해야 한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데 이 정도는 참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나이도 많은데 왜 그렇게 속 좁게 구나요? 어른이 되어서 그런 일로 관계를 끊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하지만 저는 감히 여러분께 다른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상처를 다 감싸 안아야 하는 걸까요? 경험이 많다고 해서 상대방의 무례함까지 이해해줘야 하는 걸까요? 내가 먼저 손 내밀어야 관계가 유지되는 그런 관계가 과연 진짜 관계일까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경험이 쌓일수록 우리는 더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진심으로 나를 대하는지, 어떤 관계가 나에게 독이 되는지를 말입니다. 젊을 때는 모든 관계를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압니다. 모든 관계가 다 소중한 건 아니라는 것을요. 여러분도 분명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어떤 사람 앞에서는 아무리 잘해줘도 당연하게 여기고 조금만 못해주면 섭섭해하는 사람들을 말입니다. 내가 아파하는 걸 보고도 미안해하기는커녕 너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늘 먼저 손 내밀어야 했고 늘 먼저 이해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어른이니까 내가 한 번 더 참아야지. 하지만 그 참음이 쌓이고 쌓여서 어느 순간 우리 마음속에는 깊은 상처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얼굴은 지쳐 있었습니다. 상처받고 화나고 서러웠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들을 드러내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착한 사람이어야 한다고, 성숙한 어른이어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내 감정은 억누르고 내 마음은 접어두고 오직 상대방의 기분만 맞춰주려고 애썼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주인이 되라. 이 말의 깊은 의미는 타인의 기대에 휘둘리지 말고 내 삶의 진짜 주인은 나 자신이 되라는 뜻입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남들이 나에게 무엇을 기대하든 내 마음의 주인은 오직 나 자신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언제부터 남의 눈치를 보며 살게 되었을까요? 언제부터 내 감정보다 상대방의 기분을 먼저 챙기게 되었을까요? 언제부터 화가 나도 화를 내면 안 되고 상처받아도 상처받았다고 말하면 안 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그 가면을 벗어도 된다고 말입니다.
평생 착한 사람으로 살아온 여러분이기에 이제는 진짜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해도 된다고 말입니다. 상처 준 사람과 반드시 화해해야 한다는 생각, 모든 관계를 다 유지해야 한다는 강박, 내가 먼저 사과해야 관계가 편해진다는 믿음들을 이제는 과감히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그 누구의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그 누구의 치료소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은 다른 사람의 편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가면을 벗고 진짜 나로 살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내 마음에 단단한 성벽을 쌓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내 자신을 당당하게 지킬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 여러분은 새로운 용기를 갖게 되실 겁니다. 용서하지 않을 용기, 화해하지 않을 용기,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나 자신을 지킬 용기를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그 오래된 가면을 벗고 진짜 나를 지킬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온 모든 참음과 배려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것들은 분명 아름다운 마음에서 나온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아름다운 마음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사람들을 만나보셨을 겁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합니다. 약속 시간에 늦어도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어차피 시간 많잖아라고 말하는 사람, 당신이 힘들다고 하면 나보다는 낫잖아라고 대답하는 사람, 당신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조금만 못해주면 섭섭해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참을성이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먼저 사과하고, 먼저 양보하고, 먼저 이해해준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당신의 마음의 영토를 침범해 들어옵니다. 처음에는 발끝만 살짝 들여놓습니다. 당신이 아무 말 안 하니까 이번에는 발목까지, 다음에는 무릎까지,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당신의 마음속 깊숙이 들어와서 결국 당신을 지배하게 됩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라. 다른 사람의 행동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행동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은 상대방이 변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언젠가는 알아주겠지. 언젠가는 고마워하겠지. 언젠가는 미안해하겠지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런 기다림은 헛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계속 참아주는 한 그들은 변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바뀌어야 합니다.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내가 바뀌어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를 바꿔야 합니다. 마음의 성벽을 쌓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차갑게 변하거나 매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따뜻하고 진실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만 그 따뜻함을 함부로 나누지 않는 것입니다. 성벽에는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은 진짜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나를 존중하고 내 마음을 아끼고 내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에게만 그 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반대로 나를 가볍게 보고 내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내 마음을 함부로 다루는 사람들에게는 그 문을 굳게 닫아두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성벽을 쌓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관용과 무력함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진짜 관용이라는 것은 힘이 있는 상태에서 베푸는 것입니다. 내가 충분히 화낼 수 있고, 충분히 거절할 수 있고, 충분히 관계를 끊을 수 있는 힘이 있는데도 상대방을 이해해주고 용서해주는 것이 진짜 관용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여러분이 해온 것은 관용이 아니라 무력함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화를 낼 용기가 없어서, 거절할 힘이 없어서, 관계를 끊을 자신이 없어서 그냥 참았던 것은 관용이 아닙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먼저 힘을 기르셔야 합니다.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힘, 화가 날 때 화를 낼 수 있는 힘, 필요하다면 관계를 정리할 수 있는 힘을 말입니다. 그 힘이 생기면 그때부터 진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를 계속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정리할 것인지를 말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한계선을 정하는 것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보호입니다. 비행기에서 산소 마스크를 쓸 때도 자신부터 먼저 쓰고 다른 사람을 도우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먼저 건강해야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행복해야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은 너무 많이 주었습니다. 내 시간을, 내 에너지를, 내 마음을 너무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나 자신에게는 무엇을 남겨두었습니까? 텅 빈 마음과 지친 몸, 그리고 상처받은 감정뿐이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서도 투자하십시오. 나를 기쁘게 하는 일에도 시간을 쓰십시오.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십시오. 거리를 둔다는 것이 꼭 관계를 완전히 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물리적으로 멀어질 수도 있고 마음의 거리를 둘 수도 있습니다. 예전처럼 깊이 관여하지 않고 예전처럼 많이 신경 쓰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섭섭해할 수도 있습니다. 왜 예전 같지 않느냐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나도 나 자신을 돌볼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그럴 권리가 있습니다. 아니, 그럴 의무가 있습니다. 나 자신을 돌보고, 나 자신을 지키고, 나 자신을 사랑할 의무가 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칸트는 인간의 존엄성은 스스로 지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아무리 오래된 관계라도 내 존엄성을 침해하는 것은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 존엄성을 지키는 첫 번째 방법이 바로 마음의 성벽을 쌓는 것입니다. 그 성벽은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지켜주고, 나로 하여금 진짜 나답게 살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시작하십시오. 오늘부터, 지금부터 여러분만의 마음의 성벽을 쌓기 시작하십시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바로 진짜 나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의 성벽을 쌓기 시작하면 주변에서 이런 말들을 들을 겁니다. 왜 그렇게 변했어요? 예전 같지 않네요. 너무 차가워진 것 같아요. 심지어 이기적이 되었다는 말까지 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런 말들은 당연한 반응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무한한 배려에 익숙해진 사람들이 갑자기 당황하는 것뿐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계속 예전처럼 모든 걸 다 받아주고 모든 걸 다 이해해 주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더 이상 여러분의 역할이 아닙니다. 로마의 황제이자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타인의 행동은 그들의 선택이다. 나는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다. 이 말의 깊은 의미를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든 어떻게 반응하든 그것은 그들이 선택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선택에 책임질 필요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것도 그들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무조건적으로 양보하지 않는다고 해서 관계를 포기한다면 그런 관계는 애초에 진짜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관계라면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고 서로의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용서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충분히 정당한 선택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용서가 미덕이라고 가르쳤지만 모든 상황에서 용서가 답은 아닙니다. 때로는 용서하지 않는 것이 나 자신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용서하지 않는다고 해서 평생 원한을 품고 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단지 그 사람과의 관계를 예전처럼 유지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그 사람에게 다시 상처받을 기회를 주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나 자신을 보호하겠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숙함입니다. 젊을 때는 모든 관계를 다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사람과 다 잘 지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정말 소중한 관계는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을, 그리고 그 소중한 관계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소중하지 않은 관계들을 정리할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나눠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소중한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혹시 이런 걱정이 드십니까? 이렇게 살면 외로워지는 것은 아닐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반대입니다. 진짜 나를 받아주는 사람들과만 함께할 때 비로소 진정한 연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면을 쓰고 억지로 맞춰가며 유지하는 수십 개의 관계보다 진심으로 나를 이해해주는 몇 개의 관계가 훨씬 더 값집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십 대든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상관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가장 좋은 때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은 충분한 경험과 지혜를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관계가 진짜이고 어떤 관계가 가짜인지 구분할 수 있는 눈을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몰랐습니다. 모든 관계를 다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고 생각했고, 누군가와 갈등이 생기면 무조건 내가 잘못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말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새로 만나는 사람들에게는 처음부터 분명한 경계를 보여주십시오. 나는 어떤 대우는 받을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어떤 말은 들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하십시오. 그러면 처음부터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관계들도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십시오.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내 속도에 맞춰서 변화시켜 나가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다른 모든 관계보다 나 자신과의 관계가 우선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존중하고, 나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오늘도 나는 나 자신을 지킬 것이다. 나는 소중한 존재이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이런 다짐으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이렇게 점검해 보십시오. 오늘 나는 나 자신을 잘 지켰는가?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에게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지는 않았는가? 이런 성찰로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여러분, 이제 정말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가면을 벗고 진짜 나로 살아가는 인생이 시작됩니다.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고 누군가의 기분을 맞추려고 애쓰지 않고 오직 나 자신의 마음에 충실한 인생이 시작됩니다. 그 인생은 분명히 이전보다 더 평화롭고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짜 여러분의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혼자서 이 변화를 만들어가기가 어려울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여러분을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 여러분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들에게 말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여러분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진짜 자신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인생 지혜를 함께 나누어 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나눠주신다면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